예, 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아, 두 번째 시간이지만 번외로 보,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아두이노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 포트들이 있지만 이 포트들을 사용하기 위해서는요, 음, 배선을 해야 되는 상황이 옵니다. 그런데 배선을 하다 보면 이 포트만을 가지고 배선하기에 조금 불편한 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위에 보시, 보이시는 이 녀석이 breadboard, 흔히 말하는 빵판이라고 하는데요. 이 빵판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먼저 아두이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에 보이시면 십삼 번 포트와 연결되어 있는 이 엘이디, 엘이디가 계속 깜빡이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. 자, 예전에 했던 블링크 예제가 그대로 탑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자, 블링크 상태에서요, 이걸 이제 예전에는 이 십삼 번 포트에다가 이렇게 해서, 잘못 꽂았나요? 네. 이렇게 해서 십삼 번 포트에 이제 불이 들어오게 만들었었는데요. 자, 이 녀석을 이제 죄송합니다. 음, breadboard로 이제 옮겨서 할 텐데요. 일단 breadboard를 기본적으로 보시죠. 이 breadboard에 보시면 빵판이요, 빨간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플러스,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마이너스입니다. 그래서 이쪽은 다 연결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리고 플러스도 마찬가지고요. 플러스 이쪽 부분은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다섯 개의 구멍이 있어요. 다섯 개의 구멍들도요, 전부 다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 이쪽으로는 연결이 되어 있지 않아요. 자, 이런 특성을 가지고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이 breadboard를 사용하게 되는데요. 자, 기본적으로 이제 breadboard를 이렇게 사용하려면 어떻게 하시냐면, 여기에 이 그라운드 포트 있죠? 그라운드 포트에 점퍼를 하나 연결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 점퍼를 마이너스 극 아무데나 연결해 주시면 돼요. 자, 근데 전 첫 번째 그냥 연결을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마이너스가 완성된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보시면 이 엘이디가 있는데 엘이디의 긴 다리가 플러스라고 말씀을 드렸죠. 자, 그러면 어떻게 연결하면 되는지 일단 기본적으로는요, 음, 회로에 대한 이해가 있으시다면 이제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. 자, 십삼 번에 연결을 하고 십삼 번에서 플러스가 나오죠? 그럼 이 플러스를 뭐 아무 곳에나 연결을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연결했으면 플러스 극 쪽에 오 볼트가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태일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에 이런 식으로 플러스 극 쪽에 긴 다리, 마이너스 극 쪽에 짧은 다리 이렇게 연결하면 전원이 들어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음, 이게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breadboard를 사용할 때는 이제 플러스 극 쪽에 오 볼트를 계속 들어오게 해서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할 수 있지만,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아두이노 같은 경우에는요, 이 특정 포트에서 나오는 이 전원만을 필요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플러스 극 쪽을 보통 이렇게 연결해 주진 않고요. 자, 어떻게 연결하는지 생각해 보시죠. 자, 이 엘이디를 아무 쪽에나 넣어 주시면 돼요. 자, 그런데 생각해 보시죠. 만약에 이렇게 연결한다고 생각하시면, 자, 이쪽 부분이 전부 다 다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전압이 이쪽으로 연결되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했을 경우에는 아무것도 되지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두 개의 회로가 떨어져 있는 상태로 연결을 해주시는 거죠. 자, 그러면 얘와 얘는 서로 breadboard에서는 연결되지 않지만 이 엘이디를 통해서 이쪽과 이쪽이 연결되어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. 자, 그렇게 되면 이쪽에 긴 다리를 꼽았죠. 긴 다리를 이쪽으로 꼽았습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이쪽 부분에 여기에 플러스를 꼽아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 그라운드를 이쪽 옆으로 꽂아주시면 이렇게 불이 들어오게 돼 있어요. 자, 그런데 우리가 그라운드 포트가 여기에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이쪽에 잘 안 보이시겠지만 그라운드가 이쪽에 두 개가 더 있습니다. 이렇게 두 개가 더 있는데 그라운드 포트는 정말 많이 사용하게 돼요. 그렇기 때문에 그라운드는 빵판의 마이너스 쪽에 연결을 해서 사용해 주시고요. 그 다음 이 그라운드에서 아무 곳에서나 하나를 연결시켜서 이쪽으로 연결을 시켜 주시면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 주시면 이제 불이 들어오게 되는 거죠. 자, breadboard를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간단한 팁을 알려드리고요. 여기서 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